안녕하세요, 페퍼아빠입니다. 저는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오피리아 Pdata token에 관한 리뷰를 알려드리고자 영상을 제작하게 되었습니다. 먼저 회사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회사는 이천십오 년에 설립이 되었고요. 이천십오 년에 설립됐다는 것을 알았을 때 회사의 진위 여부를 가려봐야 되잖아요. 그래서 구글에서 이천십오 년에서 이천십육 년 사이에 오피리아가 런칭이 되었는지 안 됐는지 이제 검색 결과를 한번 검색을 해보게 되었습니다. 그랬을 때 찾을 수 있는 결과가 없었기 때문에 텔레그램 방에 문의를 드렸었고 알아보았더니 이천십오 년에는 설립을 하였고요. 이천십오 년부터 이천십육 년 사이 안에는 런칭을 위한 이제 준비를 암암리에 했었고 이천십육 년부터 이제 본격적인 활동을 하였다고 답변을 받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현재 근황을 설명, 상황을 설명해 드리면 이천십팔 년도 때 지금 소비자가 십만 명, 그리고 고객이 백오십 명, 백오십 개이고 세일즈 파트너는 아홉 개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클라이언트를 보면요. 아우디, 닛산, 비엠더블유, 벤츠 이렇게 쟁쟁한 자동차 클라이언트를 볼 수가 있고요. pdata token을 이제 제작하게 되는 오피리아의 클라이언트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렇다면 회사가 무엇을 하는, 하려고 하는지 간단하게 요약을 해드리려고 해요. 일단 플랫폼을 설립하려고 합니다. 어떤 플랫폼이냐면 소비자들에게 정보를 제공한 대가를 올바르게 지불해주고 정보에 대한 권리를 확실하게 되돌려주자는 것입니다. 이와 관련해서 많은 사태가 일어나게 되었는데 블록체인 기술을 기술 개발을, 개발로 인해서 수많은 플랫폼들이 많이 나오게 되었죠. 그렇다면 오피리아 and pdata 이 회사가 가지고 있는 그러한 아이디어가 어떻게 보면 그냥 너무, 어, 흔한 것이다라고 생각이 처음에 저 또한 들었었어요. 아마 여러분들도 그렇게 느낄 수 있을지도 모르겠지만 그래서 조금 더 조사를 해봤어요. 어떤 기술력을 가지고 있는지, 그리고 어떤 방식으로 소비자들에게, 어, 어떤 방식으로 클라이언트들에게 다가가고 있는지 조금 더 조사를 해보았더니 지금부터 그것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고민진을 조금 보던 결과 고문진 안에 한국 유튜버 중에 정말 유명하신 분이죠. 스펑키 계셨는데 이제 그분의 유튜브에 들어가서 조금 스파이짓을 해보았습니다. 혹시나 제가 건져갈 수 있는 건덕지가 있을까 해서 지금부터 보여드리는 것은 스펑키님의 유튜버에서 제가 가져온 것들이고요. 그것에 대한 출처를 확실하게 밝-, 밝혀 일단 드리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정 정보 전달 수준, 그 데이터를 모으는 그런 수준이 정말 남달랐어요. 저기 사진 안에 보시면은 빨간색 부분이 있고요. 좀 알록달록하게 노란색, 초록색이 막 섞여져 있잖아요. 이런 것들이 분포되어 있는데 카메라 안에서 이제 화면을 보고 시선이 어디로 향하는지 파악한다고 해요. 그리고 강렬하게 그런 시선이 향했던 그 분포 지역들을 이렇게 볼 수 있다고 합니다. 빨간색이 시선이 가장 많이 향하는 곳이라고 하는데 이 사진이 사실 그 차 뒤에 레이싱걸이 이렇게 기대고 있는 사진이라고 해요. <laughs> 그래서 보시면은 이게 어디로 가는지 그 여러분들이 강하게 이제 그 간략하게 볼 수가 있습니다. <laughs> 굉장히 재밌는 구조예요. 네, 이러한 기술을 갖고 있습니다. 다음은요, 신비한 프로젝터기였어요. 한국에서 제가 어떻게 지금까지 살면서 한 번도 못 봤던 것이었는데 이제 파워포인트를, 파워포인트를 리모컨으로 눌러서 넘기고 정보를 이제 인식하고 이런 거는 봤었지만 그 평범한 프로젝터기랑은 굉장히 달랐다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리모컨이 필요 없습니다. 이 프로젝터는 여기 손가락이 보이시죠? 손가락이 지금 누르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동그라미를 손가락으로 누르시면 인식이 되는 신비한 프로젝터기입니다. 불빛을 인식한다는 게 참 신박합니다. 이제 그런 것처럼 좀 약간 신비로운 경험이었어요. 다음은 드론 큐알코드인데요. 여기에서는 이제 드론 큐알코드가 이때요, 이렇게 바닥에 붙어져 있습니다. 드론들이 이것을 인식하고 막 가고자 하는 방향으로 나아간다고 해요. 즉 드론들이 큐알코드를 인식하고 날아, 날아다니는 것인데 현재 아우디에서 이 기술을 개발해달라고 의뢰를 받은 상태라고 합니다. 아무, 아우디가 아무래도 직접적으로 드론과 어떤 영향, 연관이 있냐면 생산 공장이다 보니까 제품을 운송하는데 분명히 드론이 편리하게 쓰일 수가 있겠죠. 그래서 그 기술을 쓰기 위해서 여기 오피리아에 직접 의뢰를 했다고 하네요. 다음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토큰 유틸리티. 이더리움을 기반으로 하고요. 토큰이 어디서 쓰이냐면 당연히 토큰을 사용하면 데이터를 살 수 있는 데 쓰이고 구매할 수도 있고요. 그리고 데이터를 제공하는 사람들에게, 소비자들에게 데이터를 제공한 대가로 보상으로서 토큰을 사용하기도 한답니다. 토큰 생성 이벤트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토큰 세일입니다. 토큰 세일은 현재 이십 퍼센트 보너스가 주어져 있고요. 칠백오십 달러의 이더리움으로 가격을 고정해 놓았습니다. 지금도 여전히 이 상태가 지속되고 있고요. 현재 모은 캡은 천이백만 달러입니다. 어, soft cap은 이미 reach가 되었고요. 하드 캡은 삼천만 달러까지입니다. pdata price는 한 코인당 이제 영 점 일 센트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다음은 pdata 토큰의 가격과 이제 토큰 생성 이벤트에 관한 조금 디테일이, 디테일한 정보들입니다. 현재 사전 판매, 개인 판매가 끝난 상태고요. 이천오백 달러 이상의 이십 퍼센트 보너스를 적용해서 판매한다고 나와 있습니다. 공공 판매에서는 칠월 십사일 아침 열 시에 끝나게 될 것인데 첫날 보너스는 십이 퍼센트인데 현재 갑자기 이십 퍼센트가 되어 있네요. 다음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참여하는데 저희 우리나라 사람들은 제한이 없을 것 같고요. 오피리아의 스마트 계약에 의해 기여된 후에 즉시 분배가 된다고 합니다. 이 잠금이 해제되는 날은 토큰 생성 이벤트 삼십 일 이후고요. 보너스, 보너스 토큰은 잠금 해제한 지 삼십 일 이후에 해제가 된다고 하네요. 그럼 토큰 보너스에 대해서 잘 이제 그 정보를 알아놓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코인 발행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발행 코인의 육십 퍼센트가 발행이 되고요. 개발기금은 지역사회 개발의 십삼 퍼센트, 기업의 이십 퍼센트, 고문의 오 퍼센트, 바운티의 이 퍼센트 이렇게 적용이 된다고 합니다. 바운티 토큰이 엄청나게 크게 영향을 줄 것 같진 않아요. 왜냐면 보너스를 그 받아가면서 지금 토큰을 살 수 있는 그 기간인 만큼 또 칠백오십 불의 이더리움이 걸려있는 만큼 아마도 토큰을 그 기부하는 사람들에게 더욱더 유리한 것이라는 생각이 들긴 합니다. 팀에게 잠겨있는 토큰은 토큰 잠, 토큰이 잠금 해제된 후 삼 개월 후에 토큰의 이십오 퍼센트를 사용할 수가 있고 이중 이십오 퍼센트는 육 개월 동안 잠긴다고 하고요. 이중 이십오 퍼센트는 십이 개월 동안 잠긴다고 합니다. 다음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토큰 유틸리티를 보았으면 팀을 보도록 해야겠죠. 팀은 먼저 씨이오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씨이오는 뮌헨 대학교에서 정말로 좋은 대학교예요. 제가 찾아보니까 세계에서 육십 등 정도 하는 대학교 같습니다. 그곳에서 이제 학위를 취득하셨고요. 박사학위 또한 가지고 계십니다. 이분이 정말로 많은 분야에서 좀 업적을 많이 이루셨어요. 제가 지난번에 에어블록을 봤을 때 이제 에어블록의 사장님께서 서울대학교를 졸업하시고 그 장관상을 받을 만큼 정말로 유능하셨던 분이었잖아요. 그래서 그분이 다루고 있는 것도 역시 정보 분야였었는데 이 정보적인 플랫폼 안에서 조금 구성원을 봤을 때 씨이오분이 좀 엘리트이시고 나머지 팀원분들은 막 그 엄청난 스펙을 가지고 있진 않았던 것 같았어요. 그래서 약간 그런 구조로 가겠다 싶었어요. 그래서 정보를 제공하는 플랫폼은 일단 헤드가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는데 그 헤드가 좀 많이 유능하신 분 같다는 생각이 들었었습니다. 여러분들의 한국어 백서를 그 직접적으로 그 사이트 안에서 보실 수가 있고요. 팀원에 대해서 확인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다음 씨티오 기술을 책임하시는 분 또한 그 어느 정도 세계에서 좀 삼백 위 안에 드는 대학교에서 어, 학위를 취득하셨던 걸로 보이고요. 이분이 이제 네트워킹을 잘 구성을 하시는 걸로 제가 파악을 했었습니다. 고문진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유럽연합의 의원도 계십니다. 여기 두 번째 보시면은 데시, 데시아나 옥타비아 살부 이렇게 되어 있는데 Member of the European Parliament 되어 있습니다. 유럽 의회의 그 회원으로 되시고요. 그리고 아우디의 그 Research Development에서 일하시는 닥터 울프 렘, 렘링거 분이 계시, 계십니다. 그래서 고문진을 보았을 때 어느 정도는 신뢰를 정말로 많이 받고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했어요. 저도 그냥 고문진이 단지 왜 붙었지 이렇게 생각만 생각을 했었는데 여기 아까 전에 조사를 해봤던 결과 그런 기술력을 갖고 있는 게 좀 뒷받침되고 있기 때문에 이런 고문진들이 함께하고 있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다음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자, 로드맵을 함께 보겠습니다. 로드맵은 일단은 자신들이 이제 매해, 매해 매해 넘어감에 따라서 어느 정도의 수익을 창출할 것인지에 대해서 간략하게 시뮬레이션을 돌려놓았던 것 같아요. 이게 꼭 이렇게만 되면은 정말 토큰을 갖고 있으면 완전 대박이 나는 것이죠. 여기 보시면 제일 밑에 수익 영 점 삼백만, 영 점 팔백만, 일 점 구백만, 구백만 이런 식으로 수익이 난다고 하는데 이게 전부 다 유틸리티잖아요. 저희들이 갖고 있는 pdata 토큰을 통해서 회사들이 사용을 하게 될 것이고, 그러하면은 유동성이 분명히 이 블록체인, 이 시스템 안으로 들어오게 될 것입니다. 근데 이제 이렇게만 성장이 된다면 정말로 뭐 좋겠죠. 앞으로 어떻게 될지는 지켜봐야 되긴 하겠지만 확실하게 그 실력이 있는 회사만큼 이름값을 해줬으면 좋겠습니다. 앞으로 로드맵을 어, 어떤 식으로 확장을 시켜 나갈 것인지에 대한 것입니다. 눈치적 감정 감지 및 맵 서핑 모드를 포함한 오피리아 이 점 영. 아까 전에 우리가 보았죠. 어디에 그 시선이 가고 어느 곳에 강한 이제 집중을 하고 있는 것인지 보았었습니다. 이제 그것이 아까 전에 보았다시피 이제 정보에 대한 누출을 걱정하시는 분들도 계시는데 그러한 것들을 그 보완하기 위해서 어, 만든 회사인 만큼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앞으로 앞으로도 지속적으로 기술이 어떻게 업데이트가 되는지 봐야 될 것 같아요. 그 현재로서는 로드맵대로 잘 가고 있다라는 것을 저희가 조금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어플리케이션 또한 얼마 전에 나왔었는데 그것을 구글에서 어, 웹사이트에 가시면은 구글에서 받을 수 있고 또 앱스토어에서도 받을 수가 있습니다. 한번 체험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다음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평가를 내리면요. 일단은, 일단은 현재 나와 있는 기술력을 토대로 했을 때 로드맵대로 가고 있다는 느낌을 확실히 받습니다. 그리고 토큰이 유저 친화적인가에 대해서 생각을 해봤고요. 어, 정보를 제공해 줘야 된다. 자신의 프라이버시를 드러내 줘야 된다. 이게 약간 거리낌이 있는 사람들이 분명히 있을 것이라고 생각을 해요. 하지만 그 블록체인이라는 기술이 나왔잖아요. 그래서 그것을 미-, 알고 있는 사람들에게는 충분히, 어, 상용화 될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그, 그러한 점을 이제 염두에 두고 점수를 주었고요. 개발진과 고문진 구성원에 대해서는 일단은, 어, 씨이오 분과 씨티오 분에 대해서는 어느 정도 정말로 확실하게 간, 확실한 이제 조금 엘리트들이다라는 말씀을 드릴 수 있겠지만, 어, 하지만 올스타급은 아닌 것 같아요. 그리고 팀원분들도 역시 풀타임으로 소프트웨어, 풀타임으로 그 일을 하시는 분들이긴 하지만 이제 프로필을 링크드인에서 찾아볼 수 없다. 그런 것들에 대해서, 어, 좀 확실하지가 않아서 이제 이런 점수를 주게 되었고, 프로젝트의 독창성은 좀 흔한 컨셉인 것 같다는 것에 대해서 제 첫 번째 그런 인상을 그 반영했었고요. 토큰 알오아이는 떡상까지는 아니지만 그래도 아까 전에 로드맵대로만 잘 가준다면 어느 정도 괜찮은 그 수익을 가져다 줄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게 단기적으로 보면은 결코 이루어질 수 없는 것이고요. 장기적으로 본다면 가능성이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조심스럽게 해봅니다. 자, 여기까지 평가를 마치게 되었습니다. pdata token 앞으로 어떻게 할지 참 기대가 되는데요. 저는 금융 전문가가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투자에 대한 손실은 항상 개인, 개인에게 있다는 사실을 염두에 두시고 투자는 신중히 자신이 할 수 있는 양까지만 해주신다면 더욱더 안정적인 투자 습관을 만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이상 디비디 바비트코인 페파아빠 오늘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